네, 음, 요번에 엘티씨라는 종목, 예, 그것도 마찬가지로 블로그에 외계인님께서 이제 요청해 주신 종목이죠. 예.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기간 대비로 이제 수익률을 따져본다. 예, 그러면은 어떨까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. 예, 지금 얘네가 이제 만 이천 원이 지금 딱 적정 주가인데, 얘는 특징이 적정 주가, 그러니까 영이라는 기준으로 왔을 때 튀어오르는 성질이 있어요. 계속해서 그랬고, 지금 음, 작지만 그 조정을 계속하면서 <clears throat> 어, 바닥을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. 이백사십일 선과 어느 정도 거리를 계속 두면서, 예, 띄우고 있고, 이평선보다도 우선 지지라인이 좀 상당히 트, 어, 튼튼해요. 예, 코로나 자체 빠진 걸 빼고더라도 지금 지지라인이 상당히 튼튼해서 뭐 조금씩 조금씩 추매를 하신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단기적으로도 이제 기간이 중요한데 단기적으로 줄 건지 중기적으로 줄 건지 그게 중요한데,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으면 요런 라인에서 이게 완전히 바닥으로 급격하게 꺾었거든요. 급격하게 꺾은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또 이제, 어, 또 반등이 충분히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, 근데 이 반등 주실 때 만약 들어갔을 때 나오신다면 좋긴 좋은데, 제 매매 기준에서는 이제, 이제 여기 유튜브 제 매매 기준이 아니라 유튜브 올리는 기준에서는 좀 부적합하다. 예, 왜냐하면 지금 기업 분석을 조금 해보면, 어, 모멘텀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. 뭐 얘네가 이제 뭐 그 무슨 액체 같은 거 만드는 건가 뭐 그런 것 같은데, 뭐 정확히 몰라요. 제가 훑어봐갖고. 아, 근데 뭐 현대차의 수소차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들어가는 것 같아. 그 기대감 몰랐던 것 같아요. 예, 근데 그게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라면 어느 정도 수익 창출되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에 투자를 했다는 것 자체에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라 보면 되고, 지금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게 나왔고, 올해 같은 경우는 매출은 계속 그대로예요. 예, 지금 봤을 때 사 년째 거의 그대로인 것 같은데, 어, 조금 뭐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탈을 안 한다면 저는 안전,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괜찮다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 좀 처졌다. 요게 좀 아쉽다고 말씀드리는 거고. 그렇다고 이제 제가 만약에 이거를 투자를 하겠냐 하면은 저는 안 하죠. 예, 왜냐하면 뭐 에스케이와도 어느 정도 협업을 하고 있고 현대차와도 협업을 할 것 같은데, 아직까지는 폭발적으로 성장하기에는 좀 힘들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조정을 주다 또 돋고 조정을 주다 또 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평선 자체가 쭉 다 이제 완벽하게 또 깔끔하게 모이게 되면 한 번 더 가겠죠. 이 상태에서는 지금은 한번 올 수는 있어요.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내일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이건 기술적 반등은 기술적 반등은 내일도 나올 수 있지만, 뭐 뭐, 뭐 매수 매도는 자유니까 뭐 적당히 어느 정도 드시고 나오시겠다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예, 나쁘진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이, 이 지금 이 주봉상 이백사십 선 깔고 있는 모습이고, 어, 월봉상에서 육, 저, 육십일 선 깔고 있는 모습인데, 좀 아까도 말씀드린 바닥은 되게 튼튼하다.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닥 자체가 워낙 튼튼해서, 예, 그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예, 지금 일봉 쪽으로 보게 되면 어, 뭐 내일 충분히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. 요거 지금 그래서 만약에 뭐 그렇다고 내일 쫓아 들어가시지 마시고, 주식은 오를 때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. 미리 선점해 놓고 최고 수익이나 아니면 귓볼 혹은 어깨에서 팔고 나오는 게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, 항상 말씀드리지만 low, low risk high return으로 그 노리시는, 기간이 좀 걸리더라도, 자, 열 번 먹고 세 번 손실 나면 본전이에요. 주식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. 코인은 글쎄 모르겠어요. 이제 요즘은 다 상승장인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코인도 <clears throat> 많이 올랐거든요. 이제 부담감이 좀 있을 거예요. 코인 쪽을 왜 얘기하냐면 어, 오른 만큼 매도 심리는 계속 세지게 돼 있습니다. 매도 심리가 세지게 되면 어느 순간 딱 됐을 때 떠진 저 댐처럼 확 무너져 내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일부 몇 개만 빼고는 이제 거의 다 무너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뭐 지금 아직도 뭐 살아나려면 살아날 수도 있고, 근데 우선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어, 그 피로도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피로도가 비트코인이 좀 피로도가 셉니다. 걔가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우선 피로도를 식히고 그 다음에 좀 쉰 다음에 다시 한번 가야 되겠죠. 얘네도 사이클이 있으니까 그 사이클 맞춰서 또 연구를 해보시면 코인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코인이 너무 활황이다 보니까 이제 주식시장이 좀 주춤하는 것도 있어요. 예. 아무래도 크게 재미 보실 수 있는 게 또 코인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반대로 생각하세요. 자금이 일어났을 때 작살이 날 수 있는 것도 코인입니다. 그래서 오전 이제 코인은 근데 제가 왜 잘 이거 뭐 저도 이제 짤짤이는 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코인을 왜 안 하냐면, 아니 실물이 없잖아요. 얘네가 뭐 어느 정도의 이, 그러니까 간단 주식은 채권이거든요. 채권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쨌든 기업이라는 게 있고 기업 자체에서 발행한 건데, 그 비트코인 외에 몇 개 빼고 나서는 뭐 이렇다 할 것도 없어요. 투자 자금 모아서 코인을 만들어 놨는데 그게 유통이 되려면 페이코인처럼, 페이코인은 이제 앞으로도 사놓으시면 괜찮겠죠. 예. 뭐 씨유에서 같이 쓰기로 했으니까, 그러니까 사용처가 없는 거예요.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 있죠, 대표적으로. 또 다른 데서는 유럽이나 어디서 몇 군데 쓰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뭐 비트코인 쓸 수 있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아니 이게 사용처가 없잖아요. 그쵸? 근데 이제 점점점 생겨나겠지만 지금 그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쓸 수 있는데도 크게 쓸 수 있는데도 테슬라밖에 없을 거예요. 예. 뭐 여러 가지 뭐 유럽 쪽이나 뭐, 뭐 일본 쪽이나 아시아 쪽이나 이런 거 제가 잘 정확히 모르지만, 그래서 뭐 하여튼 뭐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 좋지 않을까. 코인도 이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예. 어쨌든 요거는 뭐 들어가실 때면 들어가도 이제 단기 반등 정도는 먹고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지켜보시라. 그리고 지지라인 잡아드리면 요렇게 세 라인만 잡아드릴게요. 길게. 뭐 짧게 잡으시면 아, 워낙 튼튼해서. 근데 요거 두 라인만 잡아드릴게요. 그냥 요렇게 두 라인만 잡고 가겠습니다. 아이씨, 피곤하네. 이거 맞을 거야. 어, 어, 요렇게 잡아드릴게요. 두 라인만. 근데 여기를 집었는데 왜 움직이냐. 예, 그리고 어, 요거는 여기서 이제 엘티씨는 여기서 이제 음, 예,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나쁘진 않아요. 차트 자체가. 예, 쭉 와서. 근데 박스권이 너무 크잖아요. 그쵸? 예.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박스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코로나 빼고, 예. 코로나 빼고 박스 이렇게, 예. 작은 박스, 작은 박스. 이렇게 이렇게 저점을 높이다가 이제 삼봉이 나왔는데 여기를 좀 뚫어줘서 되게 강력하거든요. 여기 부분에서 또 여기 부분에서 걸린 거죠. 예, 지금 여기도 되게 강력해요, 저항선이. 그래서 지금 적정 주가보다 훨씬 올랐다가 이제 떨어졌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, 지금은 얘네 적정 주가다. 지금 이 주가가. 근데 얘네는 선반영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보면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충분히 줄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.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매수를 하라 그러면 뭐 가든 안 가든 이런 거는 이런 건 매수를 하진 않겠습니다. 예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예, 매수 매도는 자유입니다. 감사합니다.